자, 그의 이름은 그레이엄 영입니다. 천구백사십칠 년에 태어났어요. 그는 태어난 지 세 달 만에 엄마를 잃습니다. 태어난 지 세 달 만에 엄마를 본 적도 없고 그냥 어머님이 돌아가세요. 그리고 나서 그레이 영은 아버지 밑에서 자라다가 두 살이 되던 해 아버지가 재혼을 합니다. 그런데 그한테는 아주 독특한 취미가 있었어요. 독특한 취미가 뭐냐면 그는 독극물 제조에 완전히 매료된 아이였어요. 독극물 제조. 참 이상하죠? 어렸을 때 참 뭐 동물을 좋아할 수도 있고 아이돌 스타를 좋아할 수도 있고 아프리카 티비 게임을 좋아할 수도 있는데 그는 독극물에 완전히 매료돼 있었죠. 자, 그랬던 그가 독극물 중에서도 뭐에 관심이 많았냐? 자기가 독극물을 제조해요. 그리고 나서 이 독극물이 사람한테 얼마나 치명적일 수 있느냐를 알고 싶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독극물을 만들기만 하면 뭐 하겠어? 이게 얼마나 치명적이고 이게 진짜 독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자기가 먹어볼 거야? 그럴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실험 대상이 필요했어요. 그는요, 어린 시절부터 굉장히 특이했던 것 같아요. 영국에서 태어난 사람인데요. 영국에서 악명 높다는 뭐 독살자, 살인자, 이걸 자기 영웅으로 생각했던 거예요. 게다가 막 약간 사이코패스 의사들 있죠. 뭔가 막, 뭔가 이 약품을 가지고 사람을 죽이는 거. 그런 사람들을 자기가 막 이야기를 찾아보면서 아, 막 너무 좋아하고 막, 어, 내 영웅이야. 막 이렇게 썼던 거예요. 특히 그는요, 어렸을 때부터 히틀러 아시죠? 아돌프 히틀러를 대단히 존경했대요. 왜? 왜 히틀러를 존경했느냐 하고 알아보니까 그의 악질적인 권력이 부러웠다고 합니다. 그랬던 그에게 아주 위험한 일이 발생합니다. 학교에서 과학 숙제를 내준 거예요. 근데 그 과학 숙제가 어, 이 어떤 약물이 있어. 이 약물인데 독극물로 분리가 되는 약물인데 이 약물이 필요한 어떤 실험을 하는 그런 과학이었던 거예요. 과학 시간이었던 거야. 과학 숙제였던 거야. 당당하게 약국에 갑니다. 약국에 가서 과학 숙제를 핑계로 그 약들을 사요. 그 약이 뭐냐면 안티몬 타르타르 산염이라는 거래요. 제가 뭔지 모르겠어요. 그 시대는 그렇게 샀을 수도 있어요. 안티몬 타르타르 산염이라는 약을 삽니다. 그리고 그 약을 늘 몸에 지니고 다녀요.
늘 몸에 지니고 다니고 사람들한테 자기의 친구라고 막 소개해요. 자, 그러면 그가 가장 처음으로 독극물 실험을 시작했을 때가 몇 살인 줄 아세요? 네 살. 그는 네 살 때부터 독극물 실험을 시작합니다. 네 살 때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뭐, 뭐, 그, 얼마나 얘가 독극물을 잘 다룬지 제가 조금 이따 더 얘기해 드릴게요. 그러다가 이제 초등학교 때 진짜 독극물을 얻게 된 거야. 진짜. 자, 그런데요. 그런데 여기서 큰 문제가 하나 있어요. 독극물을 만들었어. 독극물을 근데 어디다 써봐, 써봐야 돼. 근데 어디, 아, 미안해. 열네 살이니? 체크야? 체크야, 열네 살이니? 우리 이거 확인 좀 하고 갈게요. 체크야, 열네 살이니? 체크야, 미안. 얘들아, 미안해. 열네 살이래. 내가 앞에 일자를 빼먹었다. 미안해. 그쵸? 네 살은 오바죠? 그치? 네 살 내가 생각해도 좀 오바 같았어. 미안해. 네 살 누나 너무 가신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제가 머리 한 대 맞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살은 제가 좀 너무 오버했네요. 제가 생각해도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가지고요. 그는 열네 살의 나이로 처음 독극물 실험을 시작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독극물의 대상자가 누구냐? 바로 그의 가족과 친구들입니다. 처음에는 학교 친구들을 상대로 실험을 시작했어요. 아이들이 먹게 되는 샌드위치 같은 거에다가 조금씩 독극물을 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들이 처음에는 아, 배 아파요. 아, 머리 아파요. 이렇게 병이 나게 만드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 얘가 아이들을 독극물을 든 음식을 먹게 해서 얘가 진짜 보고 싶었던 건 뭔지 아세요? 사월 이십칠일. 오늘 전의 샌드위치에 독극물 영 점 오 밀리리터를 넣었다. 그의 증상, 구토, 배 아픔, 두 시간 정도 지속. 사월 이십구일. 오늘은 에밀리의 샌드위치에 독극물 영 점 팔 밀리리터를 넣었다. 구토, 설사, 오늘 그녀는 조퇴를 했다. 이런 식으로요. 다 기록한 거야. 다 기록했어, 그거.
과학자야. 정말로. 그래가지고 이게 자기가, 자기가 만든 독극물이잖아. 이거를 양에 따라서 사람들이 어떻게 증상이 나는지를 다 막 실험한 거야. 사람들을 대상으로. 그런데 이게, 이게 친구들한테만 한 게 아니에요. 가족들한테도 했어요. 이 가족들 중에 가장 먼저 증상을 느낀 게 누구였냐? 아버지였어요. 아버지가 점점 독극물에 중독이 돼서 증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천구백사십 년대, 오십 년대 되었기 때, 오십 년대 되었기 때문에 그렇게 의학기술이 엄청 발전한 건 아니었잖아. 그러다 보니까 아버지가 처음에는 아, 내가 뭔가 바이러스인가 보다. 어? 내가 뭔가 내 몸에 바이러스가 침투해서 요즘 이렇게 막 몸도 힘들고 자꾸 구토하고 설사하고 머리도 지끈거리고 그랬는데 이러한 같은 증상이 그의 부인과 그리고 부인의 딸, 즉 그레이엄의 이복 동생에게도 똑같이 나타나는 거예요. 결국 천구백육십이 년 그레이엄 영의 계모가 독극물 중독으로 사망합니다. 왜 엄마가 세 살 때 죽고 아빠랑 살다가 아빠가 새 결혼하셨잖아요. 그런데 그 여, 이제 어, 새엄마가 죽어버려요. 독극물로. 악마도 아니고 완전 쓰레기 새끼네요. 그러니까요. 자, 그러던 어느 날입니다. 그레이엄 영은 계속 아무런 혐의도 받지 않고 잘 자라나다가 어느 날 수업 시간에 선생님, 우리 이런 실험 해봐요. 평소 그레이엄이 과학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 건 알지만 뭔가 특이해요. 선생님이 봤을 땐. 쟤는 뭔가 맨날 이상한 실험을 하자고 그러고 뭔가 정신적으로 좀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 게다가 아버지도 있고 새어머니는 돌아가셨다고 하고. 어느 날 선생님이 너무나 신기하, 너무나 얘를 괴이하게 여겨서 학교가 다 끝나고 나서 얘의 그 락커를 뒤져봅니다. 이 아이의 락커를 뒤져요. 근데 여러분, 이런 일은요, 한국에서는 솔직히 있을 수 있는 일이잖아요. 근데 미국에서는 개인주의 문화가 되게 팽배한데 아무리 뭐 중학생, 초등학생 아이의 락커라도 선생님이 이렇게 막 뒤지고 하는 거는 사실 선생님도 굉장히 조심스러운 일이에요. 근데 쌤이 촉이 좋았던 거야, 진짜 젤리고마. 선생님이 락커를 뒤져요. 그랬더니 그 락커 안에 그림이 하나 있어요. 그 그림이 뭐냐면 사람이 있어. 옆에 독약병이 있어. 그런데 그 사람이 이 그림에서 독약병을 먹고 막 고통스러워하면서 죽어가는 그림이었던 거예요.
게다가 그 옆에는 얘가 빼곡하게 정리해 놓은 도표가 있어요. 그 도표가 뭐냐? 자신이 만든 독약 또는 자신이 구하게 된 독약의 이름들 쭉쭉쭉쭉쭉. 그 다음에 그 독약의 양, 그리고 그 독약을 내가 누구에게 투여하였는지, 그 투여한 사람의 증상, 그리고 증상 전에 치사량이 얼마만큼인지. 그러니까 이 A라는 독약은 이 밀리리터를 먹어야 치사량이다. B라는 독약은 영 점 오 밀리리터만 써도 치사량. 이 치사량이 다 써있는 거야. 후. 그래서 선생님이 결국엔 경찰에 신고를 합니다. 자, 그런데요. 그가 이제 검찰에 들어가서 조사를 받게 돼요. 그런데 경찰이 알고 보니까 얘가 어마어마한 화학 지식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미 열네 살, 열다섯 살 이거밖에 안 먹었는데 진짜 웬만한 화학 과학자들이 가지고 있는 화학 지식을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 이거 어디서 배웠냐? 도서관 책에서 배웠대요. 그냥 자기는 독극물이 너무 좋아서 도서관 책에서 계속 연구했던 것뿐이래요. 이걸 모두 도서관에서 정말 얻을 수 있는 그런 지식이었을까요? 얘는요, 독극물을 너무 좋아한 나머지 주변에다가 뭐 독극물에 관련된 음식들을 많이 뒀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그때 체포됐을 당시에만 해도 자기가 독극물이 든 음식을 실수로 먹은 거야. 그래가지고 자기가 독극물에 감, 중독되기도 하고 그런 일도 얘한테는 허다했대요. 결국 그는 감옥에 갇힙니다. 근데 재판을 기다리면서 결국 자살을 시도해요. 과연 그레이엄은 왜 자살을 시도했을까요? 자기가 자기 때문에 자기의 가족도 피해를 입고 자기 친구들도 피해를 입어서요? 자기 자신이 사람을 대상으로 독극물을 이렇게 실험한 게 수치스러워서요? 아니요. 그가 자살을 한 이유는요. 죄책감이나 수치심이 아니라 감옥에선 더 이상 독약을 연구할 수 없어서래요. 독약이 없잖아. 나의 친구 독약이 없잖아. 그러니까 난 인생에 의미가 없는 거야. 그레이엄은 유죄가 확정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유죄가 확정된 사람이 죄를 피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정신병. 정신병이 있는 사람은 감옥에 바로 가지 않습니다. 정신병원으로 감금이 되죠. 그쵸? 정신 이상이에요. 그래서 정신 이상으로 정신병원에 갇히게 돼요. 여기서 세상을 또 만난 거죠. 학교 친구도 아니고 부모도 아니야. 나를 감금시키려고 하는 병원 의사들과 간호사들이 여기 잔뜩 있어요. 그리고 여긴 병원이에요. 오히려 얘한테는 여기가 개이득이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몰래 몰래 독극물을 구해가지고 사람들한테 또 시험을 해요. 마루타가 된 거야. 병원 직원과 수감, 그리고 게다가 여기에 또 다른 정신병원 수감자들도 되게 많잖아. 병원 직원들, 그리고 수감자들을 상대로 자기가 또 독극물 실험을 해요. 한 명은 급기야 사망하기까지 합니다. 사망했어요. 자, 근데 그러면 선생님, 독극물을 어떻게 병원에서 얻을 수가 있었을까요? 그가요, 경찰이 그때 얘기했잖아. 화학 지식이 굉장히 뛰어나다고요. 얘는요, 물론 병원에서 독극물을 훔쳤을 수도 있지. 근데 그게 아니래. 병원 근처에 나무 있잖아. 나무의 월계수잎. 이런 월계, 월계수과의 나뭇잎에서 자기가 청산가리를 직접 추출할 수도 있었대요. 이건 정말 정해지는 이야기예요. 아니, 어떻게 나뭇잎에서 그 옆에 있는 나뭇잎에서 청산가리를 난 추출하는지 모르겠어. 대박이죠. 솔직히 저도 이 얘기를 들으면서 만약에 얘가 정말 좋은 환경에서만 태어났다면 천재 과학자가 됐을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그는 시대와 운명을 잘못 태어난 건지 모르겠지만 희대의 살인마가 된 거죠. 자, 그렇게 정신병원에서 그가 수감을 했는데요. 그게 들키지 않았던 것 같아요. 스물세 살의 나이에 그는 풀려납니다. 여기서 풀려나요. 그냥 여기 더 이상 안 있어도 되는, 그냥 풀려났어. 그래서 자신의 여동생과 함께 살게 됩니다. 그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제 사람도 만나고 친구도 만나고 급기야 직장까지 갖게 됩니다. 직장에 갔더니 새로운 사람들이 무지 많아요. 그래서 그는 다시 직장 친구들을 상대로 독극물 실험을 합니다.
주변에 칠십 명 이상 되는 사람들이 무언가 막 설사하고 막 여러 가지 막 경미한 막 중독 현상들을 겪는 거예요. 근데 이게 점점 심해져요. 경련이 일으켜요. 막 멀미가 나요. 어떤 사람들은 신체 마비 현상까지 오기 시작했어요. 회사 사람들이 하나둘씩 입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에 두 명은 사망에 이르렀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처음에 잘 모르는 거야. 왜냐면 이건 하루 이틀 안에 벌어지는 일이 아니거든요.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투약된 독극물 때문에 벌어지는 일이었거든요. 근데 그러던 어느 날 회사 사람들이 점점 점점 시간이 갈수록 몸이 아파지니까 이걸 이상하게 생각했는데 어느 날부턴가 사람들이 그레이엄이 가져다 준 커피를 먹기 시작하면 뭔가 설사가 나고 구토가 난다는 걸 알아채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수사를 요청합니다. 경찰한테요. 그리고 그는 경찰의 수사를 받아요. 재수감이 되죠. 그런데 경찰 기록에 따르면 경찰서에서 신문을 받고 있는 와중에도 그레이엄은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보셨죠? 제가 독극물 진짜 잘 알아요. 내가 진짜 우리 세상에서 나처럼 독극물 잘하는 사람이 없다니까? 정말 그 경찰 신문 중에서도 내가 독극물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아는지 계속 자랑. 자랑하지 못해서 안달이 났었다고 합니다. 그는 다시 재수감됩니다. 그의 나이 어, 아마 사십 대, 삼십 대 정도 됐을 때 수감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수감 생활 중에 심장마비로 마비로 사망하게 됩니다. 그렇게 생을 마감했어요. 그는 보세요. 전 세계에 천재 과학자들은 되게 많아요. 생, 뭐, 생화학 무기를 연구하는 과학자들도 있고 전 세계 과학자들은 무지 많아요. 그런데 왜 그는 정신병에 가까운 이런 독극물에 집착을 보였을까요? 훗날 정신과 의사들이 그를 분석했습니다. 어쩌면 이런 그레이 영이 극단적으로, 그러니까 자신의 천재성과 극단적인 집착이 독극물에 왜 이렇게, 어, 집착하게 됐냐라는 거에 아무래도 정서 발달이 중요한 어린 시절에 자신의 친엄마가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어머니의 어떤 인간의 온정이나 동정심을 느끼지 못하는, 못, 못하고 자랐기 때문에, 어머니가 없이 자랐고 또 계모 밑에서 자랐기 때문에 그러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음, 인성 발달이 실패한 거죠. 여기까지가 그레이엄 영의 이야기였습니다. 자, 마지막 이야기가 오늘 이야기 중에서 어쩌면 가장 끔찍한 이야기일 수 있는데요. 마지막 이야기 들으실 준비 돼 있어요?